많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장거리 운전으로 인한 피로감, 커진 일교차로 인한 졸음운전, 전방 주시 태만 등으로 소중한 내 가족과 나의 생명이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운전대를 잡는 순간 바로 안전운전을 실천해야 할 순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캠페인은 전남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과 전국 개인택시 공제조합 전남지부가 함께합니다.
일상 속 어이없는 사고들 많이 당황하셨죠?
정준호 변호사가 여러분의 고민을 풀어드립니다.
어이 정변! 자, 매주 월요일 TBN차차차 사부에서는요, 일상 속 법률 사례를 통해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이 되겠죠?
네. 아우, 진짜 나 너무 답답해.
그래.
아우, 내 속 좀 누가 알아줬으면 좋겠어. 이럴 때는 누구를 불러요?
그러게. 어이 정변!
정변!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정준호 변호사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준호 변호사입니다.
네. 벌써 문자 메시지로 <laughs> 정준호 변호사 반갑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네?
멋진 연기 기대합니다가 왔습니다.
멋진 연기야.
<laughs>
이러다가 직업 바뀌는 거 아니에요? 어?
멋진 연기 기대합니다가.
원래 인생의 전환점은 자기도 모르게 찾아온다 그랬어요.
네. 맞아, 맞아.
<laughs>
이게 이제 흔히 어른들 말 있잖아요. 그래서 야, 아가, 인생 모른다.
아, 인생 모른다.
모르는 거야.
자, 그래요.
예.
자, 오늘도 정준호 변호사가 어떤 연기를 펼칠지 기대하면서 오늘의 사례도 꽁트로 만나보시죠.
자, 가봅시다.
아, 배부르다. 아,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자기야. 자기야, 나 지금 약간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속이 더부룩해. 어떡하지?
많이 먹더라, 많이 먹어. 별로 맛도 없다. 뭐가 그렇게 맛있어가지고 많이 먹었어?
아, 자기는? 아, 나는 진짜 맛있었는데 자기는 별로였어? 나 진짜 맛있던데.
아니, 집에 뭔 일 있나? 아, 소피아가 집으로 빨리 오라고 그러네. 아유, 일단 빨리 가봐야겠다. 밟자, 밟아!
아니, 내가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거기 식당 가려고 줄 서서 우리가 얼마나 기다렸어?
응.
30분이나 넘게 기다렸잖아.
그 맛집이래.
아, 30분 기다릴 정도 맛집은 아니지. 맛도 없고. 그러게 내가 아무데나 가자니까 꼭 거기 가야 된다고 뭔 식당까지 뭐 가서 줄을 서고 난리야.
맛집이라고 하니까 그렇지, 나는.
소피아! 집에 빨리 오라고 통만 남기고 전화는 왜 안 받는 거야? 무슨 일 있어?
아이고, 저 화장실 불이 나갔다고? 아, 불난 거 아니고 불이 나갔다고? 그 전등이 나갔다는 거잖아. 그치? 그래. 아, 그거 그냥 전구 사서 그냥 갈기만 하면 되는데. 아유, 난 또 뭐라고.
아니 그리고 자기, 아니 데이트 하다 보면 식당 갈 때 줄 서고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자기는 줄 서는 것도 진짜 싫어하더라. 그 정도 서는 거는 뭐 기본이지.
아니 줄 서는 거 식당 줄 말고 다른 줄을 잘 서야 되는 거야. 어? 줄 설 시간에 다른 식당 가고 말지 말이야. 낭비 중에 난 시간 낭비가 제일 아깝더라.
아, 진짜 별꼴이야.
소피아! 집에 전구는 있어? 아, 전구 없다고? 아, 그러면 사가야겠네. 집 다 왔는데, 아, 미리미리 좀 사오라고 말 좀 하지 그랬어. 아유, 진짜. 아버지, 알았어. 내가 마트 가서 사올게. 아유, 마트 가려면 또 차를 돌려야 되네. 아우, 유턴해야 돼. 이거 뭐, 아유, 참. 어디 보자.
아유 자기야, 저기 시간 신호 바뀌었으니까 얼른 가기나 해. 이런 거나 줄 서지 말고 빨리 가.
아, 가고 있잖아. 내가 무슨 맨날 삐지기만 하는 줄 알아.
아유, 여기가 또 유턴이 안 되지? 아유, 유턴하려면 저기까지 한참 가야 되는데, 에이, 모르겠다. 귀찮으니까 여기서 유턴하자. 에이, 이제.
아, 황색 신호로 바뀌었다.
아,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가. 몇 미터 안 남았어. 밟어 밟어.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내 차. 저기요! 아니 이봐요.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유, 아우, 내 목, 내 목. 아니, 아니, 세상에. 아니, 내가, 내 차, 지금 내가 차 오는 걸 왜 못 봤지? 아우, 진짜.
아, 진짜 별꼴이. 아니 차를 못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유턴구역 아니잖아요. 왜 불법 유턴하고 난리예요? 이거 100% 그쪽 과실인 거 알죠? 알죠?
아니, 내가 불법 유턴을 하긴 했지만요. 아니, 그쪽도 신호 바뀔랑 말랑 할 때 지나간 거 아니에요? 에?
내가 무슨 빨간불일 때 지나간 것도 아니고요. 황색 신호일 때 지나간 건데 무슨 소리예요?
아니, 황색 신호와 정지선에서 멈추라는 뜻인 거 몰라요? 아, 진짜 교통법규 모르시네.
뭐래 지금?
어? 아니, 그렇게 멈췄으면 이렇게 사고가 안 났을 거 아닙니까?
뭐요?
예? 황색선에 왜 황색불에 왜 오냔 말이에요? 100대 0은 아니지, 50대 50이야! 50대 50.
뭐요?
에?
아니 진짜 본인이 불법 유턴해서 사고 냈으면서 50대 50 같은 소리.
에? 5대5, 5대5!
와, 진짜 어이없네.
5대5!
아니 여보 나와봐. 왜 가만히 있어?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 정변!
어이, 정변! 자, 그래서 누가
아, 나와 나와. 사고가 났는데 왜 차 안에 가만히 있어?
5대5, 5대5.
나와.
5대5야, 5대5. 누가 5야? 누가 5야? 어?
아니 5대 5, 5대 5가 아니죠 지금. 어?
5야, 5. 5대 5지.
이번 사례 보면 내가 지금 교차로 지나고 있는데 몇 미터 앞에서 황색 신호로 바뀌었죠?
그 상태에서 상대차가 직진차로로 오다가 갑자기 중앙선을 넘어서 대각선으로 들어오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놀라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중앙선 침범하면 우리는 밀면 돼.
중앙선에서 안전지대로 연결된 그 부분을 침범을 해서 사고가 났었어요.
사고 났죠?
나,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갑자기 유턴해서 들어오면 안 되죠.
어.
불법 유턴이죠. 유턴하는 지역이 아닌데 그러니까
황색선이 아니라 <laughs> 황색불이었잖아.
황색 불은 빨리 지나가라는 거지.
일단 정지를 해야지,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100% 인택 씨가 잘못한 거죠.
저기 우선 요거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아까 원나공주가 여보 왜 안 나와 막 자꾸 차에만 앉아있지 말고 그랬잖아요.
네. 네. 안 나왔어. 왜 안 나왔어?
참고로 저는 저 보험회사에 전화하고 있었어요.
왜 안 나왔어요, 근데? <laughs> 현명하다, 현명하다. 야.
왜 안 나와 차 있고?
보험사 빨리 불러야 되는 이유가요. 이 사안 같은 경우 있어도 인택 MC 쪽 그 보험사 쪽에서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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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나공주 차량도 신호위반했다.
응?
무슨 신호위반이냐?
그래, 그래.
교차로 진입 3m 정도 앞에서 황색에서 황색으로 이제 신호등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그렇지.
우리 차 인택 MC 차 블랙박스에도 찍혔다. 황색 딱 들어온 이후에도 계속 엑셀을 밟고 들어온 게 보였기 때문에 신호 위반 대 불법 유턴 이렇게 해서 50대 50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던 사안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5대 5야? 누가 5야?
아니 신호 위반은 아니지. 황색불인데. <laughs> 황색불에서 어떻게 내가 딱 서요. 기계도 아니고.
아니, 그런데 이렇게 또 이제 교차로 지나던 도중이잖아요. 아까 말했다시피. 황색 신호가 이제 바뀌는 경우, 운전하다 보면 이제 누구나 한 번쯤 다 겪는 건데, 여기서 이제 확 밟고 가면 안 된다는 거지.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황색 신호로 교차로에서 바뀔 때
네.
네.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저도 겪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마음이 급하거나
맞아.
응?
약속 시간이 정해져 있으면은 저도 이제 엑셀 밟고
응?
네.
많이 지나가려고 하는 성향이고
저도 그러긴
네.
여유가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더 신호 한 번이라도 더 대기하려고 하는
해요. 응.
응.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제 딜레마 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딜레마
음.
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딜레마에 빠진다고 그러는데
존. 네.
네.
초록불일 때 지나가려는데 갑자기 이제 황색등으로 바뀌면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제 그런 고민을 이제 많이 하게 되는 존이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지나가는 편이에요.
네.
저도 이제 좀 반성을 해야 되는데 인태검 씨나 원나공주는 어떤 편이세요?
응.
<laughs> 나 봐봐. 제가 오히려 역질문을 할게요. 지나갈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설 것 같아요?
밟으실 것 같아요.
그거예요, 바로.
<laughs>
<laughs> 아, 자, 원나 씨는요?
아니, 저는 이제 솔직히 말할게요.
대답을 어.
가던 중에 그 속도에 따라서 내가 이제 빨리 가던 중에 바뀌었으면 지나가고 내가 천천히 가던 중에 바뀌었으면 섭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가던 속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다. 근데 너무 이제 저 뒤쪽에서 이렇게 황색 불 땐 저도 서요. 근데 일단 진입이 돼버렸어.
어.
그러면 가야지.
그리고 이제 뒤에 오는 차량의 속도도 이제 한 번씩 확인하고 룸미러로 뒤에 차가 이제 오는 속도도 봐서 내가 섬과 동시에 뒤에 차가 나를 접촉하겠다 싶으면 그러면 이제 사고가 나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렇지. 야, 와, 와,
우리 원나공주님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사방을 다 보시는 경우고 저도 반성을 해야 되는데 교차로에 누가 있는지만 살펴보고 뒷차까지는 저도 못 찾아보거든요.
어, 어, 그쵸.
근데 기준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이제 그 교차로라든지 이런 부분 이제 도로교통법에서 규율을 하는데 시행 규칙에 보면
음,
네.
신호등이 황색일 때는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 교차로를 넘어가기 전에 정차를 해라.
네,
예.
근데 신호가 바뀌었을 때 이미 교차로에 진입을 하거나 넘어가고 있었으면 빠르게 탈출을 해야 된다.
네,
예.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그쵸, 그쵸.
오,
근데 이런 상황에서 다른 방향으로 예측 출발하는 차가 이제 있거나 혹은 교통법규를 어기는 차량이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사고가 나잖아요.
음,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사고를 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응.
음,
이제 딜레마 존이라고 아까 표현을 했는데 이 경우는 이제 슈퍼 딜레마 존이 돼버린 거죠.
아,
이미 교차로에 진입을 해가지고 교차로를 빠져나가기 위해서 속도를 더 높여야 되는 상황인데 갑자기 중앙선을 넘어서서 대각선으로 직진차로에 있던 차량이 진입을 해버렸기 때문에
음,
응.
차량 속도를 줄이지도 못하고 이제 사고가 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이제 높아져 버린 거죠. 뭐 갑자기 나는 대각선 유턴을 한다?
아,
내 앞에 교차로에서 유턴한 그 신호 위반을 해가지고 불법 유턴을 한 차량이 있을 거다? 거의 누구나 예상을 못하기 때문에
네.
음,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예상하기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아, 그렇군요.
힘들죠. 그렇죠. 나는 정상적으로 직진하는데 갑자기 들어온 거니까. 그렇죠.
네,
결론적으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인택 MC가 이제 블랙박스를 단 차량에서
음,
응.
네,
이렇게 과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셨는데 못 먹는 감 이제 찔러나 본다라는 표현을 좀 해보고 싶은데요.
음, 네.
결론에서 이번 사고는 그 불법 유통한 차량이 100% 과실입니다.
아, 갑자기 여기서 무너지네.
거봐. 왜 그랬어요?
나는 5대5 예상했는데.
5대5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내가 올 줄 알았는데.
<laughs>
이런, <laughs> 아무튼, 아, 그런 결과가 나왔네요. 아니, 제가 뉴스 보니까 왜 그 다음 신호를 예상하고 예측 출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러면 안 되지. 응, 응. 응. 응.
예측 출발하다가 벌어진 사고가 이제 뭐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고 그런 기사를 봤어.
우리 한번 그 주유민 리포터 출연했을 때도 그 얘기 했어요.
음, 그래, 그래.
예측 출발 때문에 오토바이나 이런 차량들이 아, 바뀔 것이다.
음, 그렇지.
예측하고 출발하고 그래가지고 사고가 많이 난다. 그래가지고 그 뭐지?
네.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신호 변경 후에 출발하기 전까지 걸린 시간이 일반 차량보다 0.05초 빨라가지고 빨간불 상태에서 출발하는 걸로 집계가 났다.
음,
우리 주유민 리포터 나왔을 때 했잖아요.
어, 그래, 맞아.
사고 많이 난다고.
아무튼 왜 안전운전을 위해서요. 출발 전에 좌우를 확인하는 여유 갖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하고 3초의 여유라고 하잖아요.
음. 음.
예, 요거 아시죠? 지켜야 됩니다.
그 기왕에 이제 유턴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예,
네.
이 기회에 유턴 관련해 가지고 제가 몇 가지만 더 짚어드릴게요.
예,
네.
오,
그 우선 인택 MC 유턴을 할 때 어느 차선을 보고 유턴을 해야 되죠?
네.
아, 유턴할 때 이제 왼쪽 차선 보고 점선을 보고.
예, 왼쪽 차선, 그렇죠.
그렇죠.
그 노란색 중앙선을 침범하면 안 되고 그 흰색 점선으로 일부 유턴 구간으로 예, 짧은 구간이 있고 긴 구간이 있고 하는데 반드시 노란색을 벗어나서 흰색 점선이 있는 부분에서 유턴을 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구나.
왜 그러냐?
네.
노란색 부분에서 유턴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중앙선 침범이 돼요.
아, 그렇지.
10대 중과실이 되겠죠, 당연히.
10대 중과실 무섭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유턴을 할 때 보면은 차들이 나 혼자만 유턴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렇죠.
뒤에 차가 몇 대씩 쭉 이렇게 줄 서
예, 예.
그렇죠.
있는데, 그러면은 앞에 차가 유턴을 하는데 회전 반경이 굉장히 커요.
네. 네.
유턴을 그래서 천천히 해. 그래서 이제 뒤에 오던 차량들이 그 차를 기다리지 못하고 본인이 빨리 핸들을 꺾어가지고 먼저 유턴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네.
이 경우도 교통법규 위반이에요.
아.
흔히 우리가 이제 기차놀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네.
뒤에 차는 앞에 차를 따라서 천천히 기차를 따라가듯이 기차놀이 하듯이 천천히 이게 따라서 그죠?
그 길을 따라서 유턴을 해야 되는데.
꼬리를 물어서 유턴을 해줘야 되는데 후행차가 성격이 급하다고 성질이 급하다고 해서 급하게 먼저 유턴을 작은 핸들을 작게 돌려서 먼저 유턴했다가 뒤에서 만약에 선행차랑 부딪혔다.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후행차가 보기에는 내가 유턴을 뒤에 따라가긴 했지만 유턴 먼저 했고 건너편 차선에서 내가 선행 차선이야.
네.
뒤에서 안전거리 미확보로 내 후미를 쳤어.
졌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과실이 없는 교통사고 아니냐 얘기를 하는데 이 경우에는 기차놀이를 하지 않고 서둘러서 유턴을
어.
먼저 해버리고 뒤에서.
했던 먼저 한 차량이 100% 과실이에요.
아, 이게 있네.
100%?
예.
그래. 아니, 그리고 그런 차들이 있어요.
아.
너무 성질이 급해갖고 저는 정상적으로 유턴하고 있는데 그 앞에서 중앙선 침범해갖고 먼저 확 돌려.
맞아.
그러면 우리가 돌아왔을 때 그 이제 시야에 딱 느껴져.
어?
그런데 오!
그래, 그래 놓고 큰 소리 치더라고요.
깜짝깜짝 놀랐죠.
창문 내리고.
아, 누구야? 누구야, 그거?
저한테 그런 분이 있어요. 어떤 남성분이.
남자분이었어?
그래가지고 왜 나한테 큰 소리 치지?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일단 내리고 저기, 아, 그러면 안 되지. 자, 아무튼 그런 경우가 있어.
<laughs> 그렇구나. 기차놀이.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왜냐하면
야, 되게 완전 중요한 꿀팁이다.
좋은 정보네.
교차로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황색선에서 지나가는 게 성격이 급하시거나 뭐 시간 약속에 쫓기거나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근데 유턴일 경우에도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렇죠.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거나 왜 이걸 내가 느긋하게 바라보고 있어야 되지?
오, 맞아요.
아, 나 시간 약속이 지금 늦었는데 마음이 급하네 하면서 먼저 유턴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에 보면은 후행하는 차량은 선행 차량의 교통을 방해하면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유턴 상황이 완전히 끝나기 전에는 후행차는 후행차인 거예요.
그렇지. 아하. 오.
그래서 먼저 유턴을 한 차량을 뒤에 놓다고 하더라도 교통사고 났을 때는 이 교통법규 위반이 돼서 100% 과실이 되는 겁니다.
아, 여러분 잘 들으셨죠?
좋은 정보네.
야, 이 꿀팁 난 몰랐어.
다음부터는 내가 큰 소리 쳐야지.
그래.
<laughs> 나 괜히
지금 막 기차 노래를 하셔야지 말이죠. 어? 그래서요.
아무튼 그래요. 거기까지만 하지 말고 다 완벽하게 알고 가야 돼.
아니, 그러면서 이제 어이 정변 불러야지.
그래, 어이 정 전화 바로 해.
와, 나한테 큰 소리 치시네? 어이가 없네?
받아보세요. 그리고 정변호 전화해서 딱 이렇게 하고 받아보세요. 제 개인 변호사거든요.
어이, 정변! 그래야지.
<laughs> 개인 변호사.
변호사도 변호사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험회사에 먼저 전화하시고 그리고 먼저 나서 저한테 전화하세요.
야. <laughs> 맞아 맞아.
자기 왜 차에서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laughs> 보험회사 전화하고 있었대.
보면 전화하고 있잖아. 야, 변호사 그 남친 두니까 와 이렇게 좋다.
자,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질문이 또 올라왔습니다. 이제 추석 명절 앞두고 있으니까요. 가족들끼리 모여가지고 우리 또 이제 그림 맞추는 거 많이 합니다.
<laughs> 그래 맞아.
칩니다. 자, 돌려, 패 돌려요. 근데 이게 가족끼리 모여서도 어디까지가 도박과 놀이의 경계선이냐?
돈 내기 한다. 진짜. 그래 그래. 뭐래 점백 뭐 보통 그렇잖아.
100이냐, 10원이냐, 어디까지냐?
아니 저기 우리 가족 이름만 예를 하면 안 되지만 점 1000도 있더라고.
이게 일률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점 1000.
여기까지 왔어요.
기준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금 법원에서는 소위 말하는
예. 네.
아, 법원에 있어요.
속칭 .100 이상은 안 되고요.
점백 이상 안 돼요.
판돈이라 그러죠.
예.
판돈 오.
판돈도 20만 원을 넘어가면 안 돼요.
오.
그러니까 정말
<laughs> 오.
아,
오락성으로만 즐기셔야지.
그러면 20만 원 이하는 됩니까?
이제 그 정도 기준을 굳이 살펴본다면 하는 건데 이제 소득 수준에 따라서 달라가지고 예를 들어서 굉장히 뭐 그 학생들 용돈 몇십만 원 받는 학생들한테 막 과도하게 막 몇만 원씩 나오는 그런 판을
어.
너 50만 원 내.
벌렸다. <laughs> 그러면 이제 도박이
<laughs>
요즘에는 용돈도 10,000원 아니고 5만 원 주신 분도 계시고 막 그래서 세뱃돈도 그래 많이 나오더라고.
됩니다.
점 100까지, 100원까지만 되고요.
응?
네, 20만 원 넘어가면 안 된답니다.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추가 꿀팁 드렸어요. 1+1이에요.
재미로 하시고요.
네.
오늘 진짜 꿀팁 많이 얻네.
그러니까.
네. 자, 어이 정변과 함께 했습니다. 정준호 변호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네.
2주 후에 봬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 네.
자, 우리 정준호 변호사와 함께 했고요.
그래.
아이, 좋네.
야, 그러게.
즐거웠어요.
우리도 갈 시간이다.
가야 돼요. 네.
예, 월요일 유쾌한 월요일이었다, 진짜.
네. 자, 2746번님이 신청하신 노래.
2,000원의 편의점 띄워드리면서 저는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정인택.
저는 장원나였고요. 여러분, 오늘도
겁나게 고맙소.
오늘 하루 길었다. 퇴근길이 곧 되구나. 맥주 한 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환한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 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